여기 내 피씨라는 여기 my 피씨에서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누르시고 속성을 누르세요. 속성을 눌러보시면 여기에 이런 게 나옵니다. 어, 무슨 프로세서인가가 나와요. 엑스육십사 기반 프로세서 이렇게 돼 있죠? 그럼 이거는 여러분들 육십사 비트 운영체제라는 얘기예요. 더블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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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점 파이썬 점 오알지 파이썬 점 오그라고 써보세요. 그럼 지금 이런 페이지가 나 내려보시면 여기 다운로드라고 있습니다. 다운로드를 딱 여기 보시면, 다운로드를 보시면 latest Python 삼 점 팔 점 이가 있어요. latest 요 버전은 여러분들 어, 다운로드 할 땐 다를 수도 있어요. 그걸 딱 클릭하시면 음, 삼 점 팔 점 이에 대해서 쭉 나옵니다. 여기. 이 중에서 여러분들이 육십사 비트 operating system이다. 그러면 어, 육십사 executable installer 이걸 하시면 돼요. 근데 그게 아니라 난 삼십이 비트다. 그러면 여기 엑스팔십육 executable installer 이걸 하시면 돼요. 자, 그럼 이제 이게 쫙 그 다운로드가 되거든요. 다운로드가 다 되면 그때 또 나머지 설명드리겠습니다. 음, 실행하겠습니다. 자, install now를 하시는데 install now 하시기 전에 add python 삼 점 팔 to path 이걸 해주시고요. Customize installation 해보세요. 어, 왜냐하면 여러분들 그 이제 피아이피랑 이런 것들 다 설치하는데 파이썬 설치 위치를 여러분들 파악하는 게 중요할 수도 있거든요. 그래서 customize install을 하시고 다음 보시면 여기다 설치하지 마시고 이 위치를 파이썬 삼십팔로 이렇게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그리고 여러분들 말고 여러분들 동생도 사용하게 하고 싶다. 그럼 install for all user 이거 하시면 되고요. 음, 그 다음에 install을 누르시면 되겠습니다. 어? 그러면 쭉 이렇게 설치를 해줘요. 육십사 비트, 육십사 비트를 설치를 해줍니다. 다운로드는 오래 걸렸지만 이 설치하는 거는 그렇게 오래 안 걸려요. 여러분들 그거 이렇게 쭉 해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음.
자, 이제 파이썬이 다 설치가 됐어요. 설치가 됐으면 이제 close 하시면 돼요. Close 하시고, 음, close 하시고, 그 다음에 어, 여기서 IDLE이라고 된 거 있죠? 요거를 실행하시면 되겠습니다. IDLE을 실행을 해요. 그럼 이런 게 나옵니다, 여러분들. 이런 게 나오는데 얘를 얘를 이제 여러분들, 저는 여러분들한테 잘 보이게 하려고 이걸 좀 줄였는데 크기는 적당히 조절하시고 다음에도 얘를 수행되게 하고 싶다. 그럼 여기다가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누르시고 작업 표시줄에 고정 이렇게 하시면 다음에 수행될 수 있게 이렇게 고정시키는 거예요. 고정시키는 이런 방법이 있습니다.